<laughs> 채아야.
채아야, 아빠 해봐. 아빠. 아빠.
채아, 채아 어디 있어? <laughs> 우리 채아가 여기 있네. 어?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
튕겨져 나가겠다.
어디 있어? 채아 어디 있어?
채아야.
까꿍! 여기 있네. 여기 있었네.
<laughs> 힘들어도 한 번 더. <laughs> 그것까지 하면은 채아 지금. 채아야. 재밌어?
또 어디 있어?
채아 안녕. 뭔지 알지?
<laughs> 채아야. <laughs> 카메라가 좋아? 카메라가 좋아? 신기해? 어이구, 어이구, 조심, 조심. 우리 채아 다치면 안 되지? 으차. <laughs> 채아 도망갔어. 카메라가 도망갔대. 어떡해? 아, <laughs> 돌진했어? 어. 이리 와봐. 채아, 이리 와봐. 엄마한테 와봐. 엄마한테 와봐.
채아야, 아빠 잘생겼어? 듣긴 했어?
아, 알았어. 저 멀리서 여기까지 와줬어. 고마워. 고마워. <laughs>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어, 엄마가. 귀찮은데. 어? 아이고, 이뻐라.
어제 한 게 닭고기잖아.
어이차.
채아야.
우리 뽀잉뽀잉 채아 힙시트 했어? 근데 아빠겠는데 엄마 마스크 안 써도 되겠는데요? <laughs> 딱 코까지 다 가려지는데요?
<laughs> 알겠어. 채아야, 우리 공주 이쁜 꽃가옷 사왔어? 어?
아이고 이뻐라.
아기 이뻐.
이제 채아는 원격으로 콧구멍 편디. <laughs> 그치? 뒤에 버튼 눌러야 되는데 나는.
정신승리.
<laughs> 엄마한테 가봐. 어이구 어이구. 말이 척척 알아듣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엄마 먹을 거야? <laughs> 맘마를 먹는 게 안 나을까? 아이 이뻐. 이제 자유자재다, 그지? 아빠 다리도 무라고? 채아야, 아빠 해봐. 아빠. 아니야? 오늘 아빠 엄청 많이 하던데 우리 채아? 아빠. 갑자기 맘마를 한다고? 아빠. 엄마? 엄마한테는 비밀로 해 아직? 아빠 시작한 거 비밀로 해? 어? 아빠? 아빠? 응, 그래 비밀로 하자. 비밀로 할게. 진짜 카메라 끈다. 안 할 거지 아빠?
채아한테 뺏겨버렸다. 어?
깍꿍놀이 하자.
채아야. 채아, 채아 어디 있어? 까꿍! <laughs> 우리 채아가 여기 있네. 어?
한 번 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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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휴, 튕겨져 나가겠다.
<laughs> 우리 채아 어디 있어? 채아 어디 있어?
채아 까꿍.
<laughs> 채아, 채아. 어디 있어? 채아 어디 있어?
채아야. 까꿍.
까꿍, 여기 있네. 여기 있었네. 채아 어디 갔어?
채아 어디 갔어?
까꿍.
까꿍.
<laughs> 우리 채아. 채아야, 뭐라고 했어? 누구?
아빠. 오, 아빠 했다.
아빠 해줬어?
아, 또 카메라 앞에서 안 하는 줄 알고 긴장했잖아, 채아야. 아빠? 그거 한 번이 끝이었어. <laughs> 다행이다, 카메라로 찍어서. <laughs>
응?
말타기!
아이고 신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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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
이리야, 이리야.
아이고 신나. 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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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. 응? 아이고 힘들어. 이제 힘들어.
<laughs> 힘들어도 한 번 더. <laughs> 힘들 때 한 번 더. 이제 이것까지 넘겨? 이제 에듀테이블을 99% 정복했구나.
찾아보세요.
95% 정복했구만. 아, 이것까지 했단 말이야, 채아야? 그것까지 하면은 채아 지금 99% 정복한 건데?
네모,
에듀테이블을 100% 활용하기 위해 오늘도 불철주야 열심히 일해주시는 우리 채아씨께 감사의 인사 전하면서 우리 채아씨는 이제 에듀테이블 99%를 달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.
네모, 오토바이.
소감 한 말씀 해주십시오. 집중하셨나요? 알겠습니다. 안녕. 사람 많다잉 여기.
귀여워. 저기 앉을 수가 없어가지고. 우와. 슝, 슝. 자기가 좀 혼자.
<laughs>
슝.
하지마.
하지 마.
<laughs>
슝.
답답해서 그런가 좀?
슝.
오.
야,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아, 근데 좀 너무 위태로워 보인다.
짜잔. 차 잘까?
채아야.
어? 슝.
어이, 이뻐라.
이라 이라. 따그다 따그다.
하트 사랑해요. 어? 누구니?
아빠?
저는 채아의 엄마지요. 두루루루 두루루루.
채아야.
자, 슈.
재밌어?
어? 지자 지자 아자. 자, 엄마. 슈 슈 슈 슈. 어, 재밌어요.
<laughs>
아빠 어디 있어?
채아 안녕.
아빠 어디 있어? 아빠 안녕.
저는 갈랍니다. <laughs>
와, 아빠 어디 있어? 어이구, 울퉁불퉁.
<laughs> 채아, 뭔지 알지?
채아는 이 정도 수준이다, 그치?
<laughs>
<laughs>
우리 채아 운전도 잘하네.
여보세요. <laughs> 여보세요.
어디로 출동하면 되죠?
이게 뭐야? 뭐야? 채아가 눌러보자. 슈? 어? 와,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슈!
웃고 있어?
채아야. 오, 이쪽으로 오세요. <laughs> 슈!